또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10월 1일 점검 진행으로 불편해가지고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속상하신 마음 모두 헤아릴 순 없겠지만 미안하다고 합니다. 약소하지만 아래와 같은 보상을. 자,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하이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좋아요 꼭 부탁해요. 자, 아직도 이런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아이템 복사 사건 있었던 거 아시죠? 옛날에 그 오크 서버 아이템이 복사가 되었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벌써 한 10년이 넘었죠? <laughs> 근데 오늘 리니지의 아이템 인형이 복사가 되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리니지를 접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현재 가장 비싼 인형이 축할파스 인형이라고, 이게 한 5천만 원씩 해요, 현금으로. 그리고 뭐 요 밑에 싼 거는 이제 한 2,500만 원, 밑에 뭐 한 1,000만 원, 100만 원, 몇백만 원, 뭐 인형이 다양해. 이게 <laughs> 이제 오늘 복사가 되었다는 거죠, 복사. 그래서 난리가 났죠. 근데 이게 이제 복사가 되는 방법이 어떤 방법으로 복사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고, 지금 들리는 이야기로는 복사가 된 거는 확실하고 서버 이전, 오늘부터 서버 이전이 진행이 되었는데 그 인형이 서버 이전을 하면, 그러니까 인형 가지고 다른 서버를 갔어. 그러면 복사가 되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laughs> 복사. 나는 서버 이전 안 해가지고 내 인벤에는 복사된 걸 내가 확인을 못했는데 지금 섭다 중입니다. 서버 이전을 하면은 복사가 되었다, 그 말이 지금 돌고 있고, 할파 인형 한 개였는데 복사가 되어가지고 이거를 축할파를 만들었다, 그런 분도 있고, 저기 원래 축할파 인형이 하나 더 생겼다 하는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laughs> 난리가 났어요. 근데 나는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엔씨가 긴급 섭다를 하더라고. 섭다 시간이 3시간이야. 보통 1시간 하거든. 3시간 적어놓고 아직도 거의 2시간째 지금 섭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떤 심각한 일이 생겼길래 섭다를 하냐 하고 공지를 받는데, 자, 여기가 홈페이지 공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섭다 합니다. 끝. 네, 뭐 때문에 섭다 하는지는 안 가르쳐줘. 근데 3시간씩 섭다 하는 이유가 흔치가 않거든. 그래서 아니 뭐 분명히 캐시템이 문제가 있어야 엔씨가 긴급 섭다를 합니다. 그러니까 게임상에 무슨 버그 있으면 다음 주에 해. 웬만하면 섭다를 안 해. 근데 캐시템 문제가 생겨야 긴급 섭다를 하는 거죠, 원래 엔씨가. 근데 그거를 3시간씩 하길래 뭔 큰일이 생겼나 하고 알아봤더니 이야기했던 <laughs> 인형이 복사가 되어가지고 뭐 합성시켜서 이제 복사가 되면 끝나는 문제가 아니고 그게 합성을 해요.
인형 합성. 사람들이 갑자기 그냥 생겼으니까 <laughs> 축알파 만들고 축용인형 만들고 막 그런 사람들 생길 거 아니야. 근데 약 한 55분간 섭이 열려 있었죠. 55분 지나서 긴급 섭다를 한 거기 때문에 이 1시간 사이에 합성도 하고 혹시나 뭐 거래를 한다든지 했으면 일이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섭다 중이고 닌저씨들이 난리가 난 거죠. 아직도 이런 일이 생기네요. 어마어마하다. 근데 만약에 이게 정말 아이템이 복사가 됐으면 지금 뭐 백섭을 해야 되네, 롤백을 해야 되네 그러고 있는데, 만약에 근데 백섭을 하면 일이 더 커져. 그 1시간 동안 리니지 월드에 그 어떤 일이 있었겠어요? 섭다 끝나고 바로 러시하는 사람도 있고, <laughs> 섭다 끝나고 뭐 열렙 하는 사람도 있고, 인던 한 사람도 있고, 이거 전부 다 백섭 해버리면 안 그래? 러시로 뭐 떴어. 만약에 누가 <laughs> 뭐 말도 안 되게 구지팽이 떴어. <laughs> 백섭 해버려. 그럼 이 사람은 얼마나 또 개억울해. 날라가면 개이득, 떴으면 어떻게 해 이거. 아마 백섭을 하고 그래버리면 더 일이 많아져. 그래서 확실히 엔씨가 저거 만약에 복사가 됐으면 그것만 잘 확인하고 거래가 된 것까지 확인을 해서 잘 처리를 해야 되겠죠. 항상 이런 문제는 생기면 안 되겠지만 생길 수도 있어. 사람이 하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문제도 생길 수가 있잖아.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엔씨가 대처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안 가르쳐주는 게 아니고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섭다를 진행 중이고 이거를 이렇게 진행을 해가지고 잘 처리가 되었다. 유저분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런 일 안 생기게 앞으로 조심하겠다. 죄송하다. 그리고 뭐 보상도 해주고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말이 없어. 유저들이 불안해하고 그런 문제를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알려주진 않네요. 그래서 지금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잖아. 자, 그리고 리니지 M, 우리 옆집에 리니지 M에도 문제가 생겼어. 여기 봐봐. 지금 내가 이야기했던 부분. 자, 여기도 긴급 섭다를 했어. 10월 1일 6시 58분에. 근데 여기는 리니지랑 뭐가 달라요? 갈차 주는 거지. 정기점검 이후에 일부 캐릭터의 레벨이 변경된 현상. 이것 때문에 섭다를 한다. 리니지 M은 이렇게 미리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럼 유저들이 알 수 있잖아. 아, 이것 때문에 섭다를 했구나. 섭다 할만하네. 근데 리니지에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왜 섭다를 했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안 가르쳐주죠. 리니지M 이 문제는 뭐냐면 94레벨인가? 뭐 그렇게 됐대 갑자기 레벨이. 근데 리니지 M은 레벨업을 하면 자체적으로 뭔가 선물도 주고 뭔가 퀘스트 아이템도 받고 뭐 그런 게 있나봐. 그런 보상이 94레벨이 되면서 다 받은 다음에 그게 알려진 거야. 그래서 그거를 섭다를 하고 벌써 해결했어. 일부 캐릭터 비정상적인 레벨 증가 현상, 뭐 이래 이래 가지고 저래 저래 가지고 정상 수치로 다 복구하고 업적 보상 경험치 구간별 레벨업 혜택 다 회수했대. 그러니까 저런 문제 때문에 섭다를 했고 다 회수를 했고 정상적으로 다 만들어놨다. 그 죄송하다. 그리고 보상해주겠다. 이러면 됩니다. <laughs> 리니지 M처럼 <laughs> 이렇게 다 알려주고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 뭐 죄송하다 보상해주겠다 그러면 되는 건데 리니지는 아직도 그런 건 없습니다. 왜 썼다를 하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몰랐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건가? 아니면 아직도 자기들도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다 그런 건가? 여튼 점검을 한다는 거는 무슨 문제인지 안다는 거잖아. 저기 리니지 M만큼이라도 좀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엔씨. 그 NC가 이렇게 딱 안 가르쳐 주니까 지금 유저들이 난리가 나고 막 단톡방이고 막 게시판이고 막 별의별 카드라가 다 돌아가고 지금 인형이 복사된 건 확실한 것 같은데 뭐 아이템도 복사됐다고 그러 지금 막 얼마나 그 카드라가 많겠어. 빨리 엔씨 확실하게 합시다. 아주 심각한 문제 같아요. 그 예전에 NC가 일 처리한 거 보여줄까? 옛날에 그 11년 전이네. 11년 전에 리니지 오크 서버 아이템 복사로 기사도 나고 난리가 났었죠. 이게 그겁니다. 그때 NC가 이렇게 정중히 사과한 거는 처음 봤어. 지금까지도 <laughs> 이렇게까지 NC가 사과한 적이 없어. 이거는 그때 오크 서버 아이템 복사 사건 그 공지를 NC가 이렇게 올렸죠. 정중히 사과드립니다. 16년간 리니지를 사랑해줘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올해가 27주년이죠. 이때가 16년이었네요. 아이템 복사 사건이 실제로 일어났고 게임상에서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었고 정말 죄송한데 오크 서버의 게임 정보를 특정 시간대로 되돌리기로 <laughs> 결정했다고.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던가 봐. NC가 진짜 이 특정 시간으로 백섭한다는 거는 진짜 심각하거든. 나 이때 리니지 망하는 줄 알았어. 실제로 백섭을 했어. 이때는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지. 근데 이거를 그때 사건을 뭐 저도 가물가물한데 이야기를 하자면 창고인가? 특수창고인가? 나도 이거 자세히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창고에 아이템을 넣었다가 빼면은 복사가 되었던 거야. 이렇게 나도 들었는데 이렇게 지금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this를 넣었다가 this를 빼면은 한 개가 복사가 되는 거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laughs> 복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아이템 아데나 뭐 모르겠어. 혈창고인지 뭐 특수창고인지 모르겠어. 하여튼 뭐 창고에다 넣었다 빼면은 아이템이 복사가 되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막 이게 뭐 하루 이틀 복사한 게 아니고 몇 달을 아는 사람들끼리 몇 명이서 이렇게 하다가 이게 이제 너만 알고 있어라 이게 된 거야. 너만 알고 있어라, 너만 알고 있어라, 너만 와 퍼진 거지. 이게 너만 알고 있어라가 퍼지다 보니까 몇 달 동안 이제 전 서버가 다 알게 된 거죠. 나도 들었어. 나도 일 터지기 전에 뭐 어디 오크 서버에 아이템이 복사가 된다는데 이 정도 얘기를 들었어. 그 이게 공지가 올라오기 전에 에이 거짓말하지 마. 뭐 아이템이 뭐 복사가 되냐. 나도 실제로 들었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공지가 올라오고 진짜로 복사가 되었던 거야. 그걸 몇 달 동안 복사할 동안 NC가 몰랐던 것도 그렇고 하여튼 그래. 근데 여기는 뭐 이게 나도 들은 얘기입니다. 몇 달 동안 복사가 되었는데 <laughs> NC가 봐봐 18일부터 24일까지라 그러잖아. 그럼 6일간 복사가 되었다 그러는 거잖아. 근데 몇 달 동안 복사가 되었다는 것도 카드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NC가 확인한 거는 6일간 복사야. 6일간.
여튼 하여튼 나 저 가물가물해가지고 나도 확실하게 지금 이야기를 못하겠다. 하여튼 엄청나게 문제가 컸어. 그래서 그 기간을 백섭을 해버린 거지. 처음이자 마지막 백섭 아닌가? 여튼 아이템 복사 11년이 지난 뒤에도 지금도 복사. 근데 이거는 유저들이 악용해가지고 복사한 게 아니고 엔씨가 뭔가 실수로 지금 복사가 된 거죠. 근데 복사됐다고 엔씨가 공지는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유저들끼리 지금 확인하고 <laughs> 복사돼가지고 난리가 나니까 지금 섭다가 된 건데, 좀 투명하게 실수했다, 죄송하다 올리고 어떻게 뭐 회수 완료했다, 걱정하지 마라, 보상도 해주겠다, 그렇게 깔끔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뭐 때문에 점검하는지는 얘기를 해줘야 되지 않겠나 엔씨. 야, 아직 1시간 더 남았네? 제가 보기에는 1시간 동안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 섭다 끝나고 사고 난 게 1시간이잖아. 55분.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이거 3시간에 안 끝날 것 같은데? 연장할 것 같지 않아요? 긴급 점검 연장할 것 같은데 이거? 분명히 연장할 것 같은데 3시간 안에 끝날 문제가 아닌데 이거 연장을 더 해도 되니까 엔씨 확실하게 좀 처리 좀 합시다. 또 푼 다음에 또 복사돼가지고 또 점검하지 말고 확실하게. 아 근데 나 유물 깠는데 8시간짜리 엔씨. 아니 딱 들어가자마자 8시간짜리 유물 까고 딱 사냥 돌려놨었는데 내 유물 어허. <laughs> 내 8시간짜리 유물 어떻게 할 거야? 어? 자, 여튼 심각하네요. 아주 심각하다. 요즘에 리니지M도 그렇고 엔씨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진짜 뭐 회사 망하려고 그러나? <laughs> 회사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아까 이야기했던 아이템 복사, 그거를 엔씨가 섭다를 끝내고 공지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10월 1일 알려진 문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이렇게 유저분들이 알 수 있게 왜 섭다를 했는지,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 그거 좀 알려주면 좋겠다 그랬는데 그거를 이렇게 올려놨네요. 자, 리니지 고객님, 현재 게임 내에 발생하고 있는 문제 현상은 아래와 같이 안내해 준다고 합니다. 자, 무슨 문제가 있었냐? 10월 1일 수요일 정기점검에 반영된 서버 이전 완료 대상자 중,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버 이전 해가지고 서버 이전 한 사람들이 복사가 된 것 같다, 그 이야기 했었죠. 그렇게 확인을 했나 봅니다. 서버 이전 완료 대상자 중 일부 캐릭터의 마법 인형 아이템의 이상현상이 발생한 이슈, 이거를 확인했다는 거죠. 금일 서버 이전 시 일부 마법 인형이 추가되는 이슈가 있었고, 서버 이전 캐릭터가 소지하고 있던 대부분의 문제 아이템에 대해서 임시점검 시간에 1차적으로 회수 조치를 완료하였다. 그렇다고 합니다.
자기들이 이제 서버 이전 중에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잘못된 게 있었는데 그거를 일단 1차적으로 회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변경된 마법 인형 아이템에 대해서는 오픈 이후 조사하여 개별적으로 전부 회수 조치 예정이다. 아직 회수가 안 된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인형을 합성을 한 거죠. 할파스 인형 두 개를 추갈파스를 만들고 뭐 뽑기를 해버리고 갈아버리고 <laughs> 뽑기로 돌려버리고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일부 변경된 마법 인형 아이템 일단 조사해가지고 개별적으로 회수한다고 합니다. 원활한 조사 진행을 위해 관련 계정이 임시적으로 제한될 수 있으며 아이템 회수 과정에서 접속 종료가 발생할 수 있다고. 캐릭터가 압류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NC가 잘못한 거니까 그거 가지고 뭐 합성을 하든가 했어도 그걸 그냥 회수만 하지 뭐 압류한다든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문제는 NC가 만든 거기 때문에 그거를 뭐 합성을 했건 그거는 또 NC가 잘못한 거잖아. 일단 뭐 그걸 가지고 뭐 악용을 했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그 부분에 관해서는 따로 영구 압류라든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NC가 잘못한 거잖아. 인벤에 들어와 있으니까 뭐 으이그 하면서 뭐 합성했겠지. <laughs> 그게 악용인가? 여튼 그렇다고 하네요. 따로 제재는 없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생겼으니까 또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10월 1일 점검 진행으로 불편해가지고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속상하신 마음 모두 헤아릴 순 없겠지만 미안하다고 합니다. 약소하지만 아래와 같은 보상을 버프 동상 기란마을에. 여러분들 엔씨 방송하면 누가 좀 얘기 좀 해줘. NC의 마을에다가 버프 동상을 세우죠. 요즘에 리니지는 자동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수동으로 마을에 하루에 몇 번 가요? 마을에 세우지 말고 그냥 이제 이런 동상 버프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NC가 미안하면 <laughs> 여기다가 그 버프 그냥 넣어주면 안 되나? 굳이 사냥하다가 30분마다 마을 가서 버프 받고 또 오고 이제 이런 거 안 할 때도 안 됐어요. 이 자동 게임이잖아. 언제적 마을 동상이야. 그냥 여기다가 버프 이렇게 올리는 거 있잖아. 그냥 딱 고정으로 그냥 3일간이면 3일, <laughs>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래가지고 섭다 보상 버프 이래가지고 그냥 올려줘도 되지 않아요? 저것까지 정 그렇다면 이런 거 만들어줘. 이런 거. 여러분들 이런 거 NC한테 얘기 좀 해. 언제적 버프 동상이야? 이게 PC방 버프 받는 거죠? 이거 누르면 PC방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 이런 것처럼 버튼 하나 만들어주면 안 돼? 동상 그 뭐 이런 거 동상 버프 마냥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한 번씩 이제 이거 상시로 하기 싫으면 누르게끔 이렇게. 요즘에 누가 마을 가서 그 버프 동상 받고 있나? 어허. 여튼 그러합니다. 자, 여튼 시간마다 1800초마다 마을 가서 버프 받으라고 그렇다고 하네요. 아이고, 자, 그리고 아이템 지원 한다고 합니다. 햇 알밤 500개, 모래시계 1개, 금빛 깃털 30개, 군터의 선물꾸러미 2개 이거 준다고 하네요. <laughs> 이게 무슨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아, 무슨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래요. 안 주는 거보단 나은데 이왕 줄 거면 여기다가 뭐 다이아 더상 한 100개, 용맹의 메달 이런 거 한 500개, 아, 이렇게 넣어줘도 될 것 같은, 안 그런가? 실질적으로 이런 게 주는 게 더 낫지 않나? 메달 한 500개. 자, 여튼 엔씨가 미안하다 그러고 보상도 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이 생겼고 이거를 이렇게 해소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주니까 괜찮네요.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사람이 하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잖아. 거기에 맞는 대처를 잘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딱 알려주고 깔끔하게 투명하게 잘 조사가 진행되고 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튼 이렇게 뭐 잘 마무리 되겠죠? 해수되고 나중에 뭐 해수 다 안 되고 뭐 그런 일은 없겠죠. 자, 여튼 소식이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허.